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어떤 기준으로 회사를 골라서 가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원래는 빨라도 7월 말에서 8월, 9월까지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일찍 나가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면은 미국에 가면은 미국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인턴 월급으로는 넉넉하게 살지 못하는 걸 제가 알고 있어서 교환학생 때 뭔가 좀 쪼들렸던 생활을 다시 경험하기 싫어가지고 좀 돈을 넉넉히 벌어서 늦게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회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빨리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조금 공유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 학교 K무브는 잡 오퍼가 떴던 거는 3월 초반부터 막 떴었고요. 3월, 4월에 떴던 공고들은 별로 의미 있게 보지도 않았고 그리고 마음에 드는 직무도 딱히 없었어요. 거의 물류가 많았고, 근데 저는 마케팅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마케팅 관련된 거는 딱 하나 떴었는데 그 회사는 꼭 운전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차가 필수라고 적혀있는 회사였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운전을 할지 그 차를 살 돈이 있을지도 몰랐기 때문에 지원을 못했고 지원을 안 했죠. 근데 이제 5월 초쯤에, 5월 한 2일이었나? 5월 1일? 그쯤에 또 한 번에 잡 오퍼가 이제 리스트가 몇 가지가 이렇게 네 가지인가 이렇게 떴는데, 저 평소에 이제 수업 들을 때 제가 가고 싶던 직무가 패션 회사의 마케팅 직무였어요. 제가 진짜 패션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부전공으로 조금 깔짝거리기도 했고, 그래서 맨날 이제 수업 시간에 하도 패션 회사에 마케팅을 갈 거다라고 해놓으니까 친구들이 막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 패션 회사 공고 떴는데 너 안 가냐? 이렇게 와서 제가 딱 봤더니 살짝 포에버 21 느낌? LA 그 패션 디스트릭트에 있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였어요. 또 영어 사용 빈도가 50%라고 적혀 있었는데 미국 인턴이 주로 한인 회사로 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영어를 쓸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어 사용 빈도가 50%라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정말 한국어만 쓰고 올 수도 있는 경우의 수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공고랑 같이 뜬 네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네 가지가 뭔가 하고 이제 보는데 어떤 회사 하나가 그 회사 이제 이미지가 제일 첫 화면에 탁 뜨는데 뭔가 패키징이 굉장히 세련된 그런 회사가 있는 거예요. 보통은 회사 외관이나 건물 뭐 이런 게 딱 뜨는데 그 패션 회사도 모델 사진이 있어서 눈에 확 띄었고, 또 다른 회사 하나가 되게 패키징이 예쁜 상품을 이미지 칸에 딱 넣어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유기농 생리대를 만드는 회사였는데 이렇게 직무를 이렇게 읽다 보니까 아마존 세일즈 팀이더라고요. 약간 좀 솔깃한 거예요, 아마존이라는 게. 그리고 제가 이 회사가 어떤지 좀 인터넷을 찾아봤죠. 찾아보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회사가 유명한 거예요. 검색을 했는데 막 상품이 쫙 나오더라고요. 엄청 자부심이 있는 것 같고 회사가 우리는 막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막 우리는 이만큼 성장했고 막 그런 느낌이 팍팍 드는 거예요. 그 잡 오퍼에. 순간적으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 담당자님이랑 여러 가지로 이제 고민해본 결과 패션 회사에 지원을 하지 않았고 유기농 여성용품 회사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계속 패션, 패션, 패션 노래 부르다가 뭔가 조금 포기하고 여기를 가려니까 좀 아쉽긴 했는데 가장 결정적으로 이 유기농 여성용품 회사를 가게 된 이유는 담당자님께서 그 패션 회사로 가게 되면은 업무 강도가 보통은 좀 세다고 하더라고요. 이 실질적으로 몸으로 움직이는 게 좀 많고 이렇게 오피스 잡이라기보다는 좀 실무적으로 움직이는 게 맞나 봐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런 거였어요. 제가 다른 미국에서 인턴 하시는 분 유튜버 영상을 봐도 조금 일이 강도가 있다고 하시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테크 트리를 잘못하면 좀 인생이 피곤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아마존 세일즈 팀으로 지원을 해야겠다 결정을 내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마존 세일즈 팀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아마존에 들어간 거야? 하는데 그 아마존이 아니라 회사에서 아마존으로 유통하는 그 부서에 제가 관리팀으로 들어가게 된 건 아니고 지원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이 회사를 지원하기로 해놓고 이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너무 가고 싶은 이유들이 막 생겨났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엄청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또 날짜를 일찍 가더라도 이 회사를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일찍 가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이 회사가 너무 가고 싶었던 이유는 회사 대표님들이 젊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여성분들이에요. 여기서 일단은 1차로 저는 반했어요. 왜냐면 제가 계속 뭔가 하고 싶었고 꿈꾸는 게 여성 CEO. 이게 그냥 진짜 뭐 말만 하다가 끝날 수도 있는 거겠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진짜로 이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건 여성 CEO 그거였거든요. 내가 일하는 회사의 대표가 젊은 여성 CEO라는 게 되게 제 심장을 뛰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대표님 인터뷰 영상을 유튜브로 찾아봤는데 거기서 정말 한 몇 년 만에 심장이 뛰더라고요. 스타트업 기업이고 벤처 기업이고 이런 걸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불투명하고 risky하고 좀 그런 건데 저는 그게 너무 제 심장을 뛰게 하더라고요. 그 사실은 이 회사가 이제 에이전시에서는 인턴을 처음으로 보내는 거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불안하기보다는 더 기회로 좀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처음이니까 뭔가 더 새로운 걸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더 기회가 많을 것 같은. Job offer에도 어떻게 적혀 있었냐면 temporary employee지만 나중에 영구적으로 고용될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또 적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제가 잘하면 그 나중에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너를 우리가 뽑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면접을 보면서 제가 총 1시간의 면접을 봤거든요. 30분은 CEO님이랑 1대1로 면접을 받고 또 30분은 제가 일하게 될 부서의 사수랑 그 팀장님 두 분이랑 이제 30분 동안 면접을 봤는데 그 CEO님과의 30분 면접하는 동안에 마음이 너무 편안했고 CEO님이 괜찮은 분이라는 걸 제가 또 면접을 하면서 느꼈어요. 그 회사에 대한 소개를 한 10분 정도 해주시더라고요. Job description에 다 적혀 있는 걸 제가 봤는데도 친절하게 다 설명해 주셨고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 그 회사가 갑이라서 너를 채용할지 말지 내가 결정할게 라는 느낌보다는 우리는 이런 회사인데 우리 회사가 마음에 드시겠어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거기서 제가 마음에 들었죠. 이 회사가. 마음에 들었다는 거가 무슨 뜻이냐면 아, 이 회사가 나랑 잘 맞을 것 같다. 그래서 대표님이랑 하는 건데 오히려 마음이 되게 편하게 면접을 봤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사실 뭐 학원에서 일한 거 짧게 짧게 알바했던 거 말고는 회사 지원 준비를 해본 적이 살면서 없기는 했지만 제가 하기 싫고 제가 내키지 않고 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하지 않겠다는 뭔가 그런 고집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느낀 거는 그 고집을 좀 부려도 괜찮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대학교 졸업하고 이렇게 미국 인턴으로 쉽게 가는 것 같지만 이 과정에서 뭐 다른 대학으로 편입해라는 권유도 많이 받았고 뭐 교환학생을 가지 말라는 말도 되게 많이 들었고 인턴을 가지 말라는 말도 엄청 많이 들었고 뭐 그냥 인생이 반대 그 자체였는데 계속 제가 믿는 거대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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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저는 이런 기업을 만날 줄 몰랐는데 결과적으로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제 가치관과 일치하는 그런 회사에 인턴으로 지원하게 되었고 또 결과적으로 인턴이 된 거거든요. 물론 일을 할 때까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계약서 썼고 비자까지 받았으니까요. 지금 요즘이 정말 그동안 고생을 보상받는 기분이 많이 들어요. 뭐 아직까지 실질적으로 돈을 벌고 있는 것도 없지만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몰라도 저는 알거든요. 제가 얼마나 많은 반대를 무릅쓰고 여기까지 왔는지. 경영학과에 지원했을 때 이유가 정말 대단하게도 사업을 하고 싶다 싶어서 사회적 기업가가 꿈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지원하는 회사가 뭔가 사회에 관심을 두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해서 저는 한편으로는 제가 제 꿈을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면 이 회사가 사회를 위해서 뭔가를 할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사회적 기업가가 되는 거와 비슷한 게 꿈을 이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도 진짜 불안정했던 20대 초반이었기 때문에 불안하고 했지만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믿는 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뭐 설사 이제 앞으로 또 제가 인턴을 하면서 뭔가가 잘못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 경험을 통해서 그냥 제가 맞다고 생각하는 대로 밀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힘, 그런 원동력이 이번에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마음이 시키는 일을 하십시오. 화이팅!